자, 그러면 이제 믿기를 원하나 해서 난 그러면 믿기를 원한다. 자, 그러면 이제 정말 이제 중요한 질문이 되겠죠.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잘못된 것을 믿는다라고 그러면은 뭐 시간 낭비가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이단이란 종교에 있는 분들 같으면 그분들은 당연히 기독교의 한 종파로서 그 하나님을 믿는다. 그리고 나는 구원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정통 기독교 입장에서는 절대로 그분들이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그것은 진리가 아닌 것을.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뭐예요? 시간 낭비지. 그래서 결국은 무엇을 믿느냐가 굉장히 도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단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를 믿는 경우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물론 종교가 주는 그런 여러 가지 뭐 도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슨 많은 종교들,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주요 종교들은 당연히 선하게 살라든가 착하게 살라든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교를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종교적인 마음으로 좀 더 착하게 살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그런 가장 인간적인 삶 아니면 정말 구원이라든가 그런 삶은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자, 무엇을 믿어야 되나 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만 믿으면은 충분한가요? 제가 가끔가다 하는 얘기지만은, 자, 마가복음 1장 24절 내지는 이런 비슷한 내용들이 굉장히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복음서에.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누가 한 얘기일까요? 마귀가 한 얘기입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하는 얘기입니다. 당신이 거룩한 누구인 줄 아는데 거룩한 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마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압니다. 당연히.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9절에 보면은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 분이신지 창조자라는 걸 다 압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단순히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으면 충분한가요? 예수님 옆에 두 강도가 죽었습니다. 같이 매달려서 못 박혀서 죽었습니다. 옆에 있는 강도를 믿으면 안 되나요? 왜 꼭 예수님이어야 되나요? 당시에 십자가형이라는 것은 그 주 예수에게 부여됐던 형벌 중에 하나입니다. 즉 예수님 내지는 그 예수님 옆에 있던 두 사람 말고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을 믿으면 안 되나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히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간단히 얘기하면은 이 부분에서 얘기를 하면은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믿음을 갖기 위해서 믿는 내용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정리할 때 이런 내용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단순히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해서 죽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즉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사실은 그 구절은 정확히 진화론이 얘기하는 것과 반대되는 입장입니다. 대척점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진화론을 믿고 창세기 1장 1절을 믿을 수가 없다라면 그 밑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내가 죄인이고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거 아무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분께서 지금도 우리를 주관하시고 다스린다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 성육신, 인카네이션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죄인이다. 죄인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는 뒤에 얘기하겠지만 내가 죄인이다 라는 것을 믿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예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수께서 부활하심. 우리가 뭐 교단별로 여러 가지 뭐 차이가 있고, 그래서 뭐 유아 세례가 뭐 맞네 틀리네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은 그런 부분은 사실은 그 복음이라는 측면에서는 사소한 얘기입니다. 근데 만약 이 여기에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 다른 얘기를 하는 그런 어떤 교회가 있다 라고 하면은, 만약 교단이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는 우리 정통 기독교를 기준으로 하면은 이단이다. 거기는 복음이 없다. 구원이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내용 중에서 사탄이 인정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좀 전에 얘기했지만 사탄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믿습니다. 사탄이 인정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탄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예수께서 성육신을 이 땅에 오신 것을 믿습니다. 좀 전에 그 마가복음 얘기에서도 정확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도 당연히 팩트로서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즉 생각을 해보면은 사탄이 믿을 수 없는 내용은 여기에 빨간 글씨가 나와 있는 이런 부분이 되겠죠. 사탄은 스스로가 내가 죄인이다, 하나님한테 죄를 짓고 있다 라는 생각을 전혀 안 하겠죠. 그랬으면 하나님께 벌써 복종하고 들어갔을 텐데. 그 다음에 자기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인정을 못하니까 당연히 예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겠죠.
다스림이라는 측면에서는 그 믿는다라고 할 수도 있고 없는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보다 더 능력이 많으시고 필요하면 자기를 스톱시킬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다스림을 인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내에서 이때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자기가 흔한 말로 자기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다. 자기 마음대로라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들어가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할 수가 없겠죠. 내가 이 정도 힘이 있고 내가 파워가 인정하는데. 그래서 사탄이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이 세 가지가 될 것이고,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이 보통 사람들도 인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보통 믿지 않는 사람들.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은 믿지 않는 분들 같으면 여기에 있는 내용 전체를 다 믿지를 못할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도 못 믿을 테고, 마지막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도 믿지를 못하겠죠. 그렇지만은 이러한 내용들은 어떤 여러 가지 저희가 뭐 창조론이라든가 아니면 부활에 따른 여러 가지 뭐 그 논증을 통해서 그래도 그럴 것 같다라고 설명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사실은 그 사탄이 인정하지 못한 이 세 가지가 보통 일반 사람들이 믿음을 갖게 있는 데에서 그 어떤 그 걸리는 믿기 힘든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죄인이다. 내가 죄인이야? 왜 죄인이야? 많은 사람들이 아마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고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제 주위에서 경찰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 믿지 않는 친구들 중에서 그런 친구들한테 네가 죄인이다라고 그러면 그거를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네가 왜 죄인이다라는 것, 무슨 내용 때문에 죄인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다스림을 인정해야만 되겠죠. 자, 그러면 내가 죄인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내가 죄인인 이유는 요즘에 어떤 그 법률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도덕률에 의해 가지고 내가 뭔가를 사람들한테 지탄받을 만한 일, 아니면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죄인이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온 것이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다른 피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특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즉 인간은 하나님과 같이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 가장 인간적인 삶, 인간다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교만해서 아담과 하와가 그랬죠. 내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래서 결국은 그 에덴 동산에 쫓겨나고, 요즘에 사는 현대 인간들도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스스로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힘을 써서 살아가죠. 그래서 더욱더 많은 재물을 쌓으려고 하고 권력을 쌓으려고 하고 명예를 가지려고, 그러한 것들이 자기에게 행복을 주고 자기의 생을 안전하게, 안정을 보장한다고 생각을 하죠. 즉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살려고 합니다. 피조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때 가장 그 인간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독교에서 얘기할 때 죄인인 이유는 물론 당연히 내가 날마다의 생활에서도 죄를 짓지만은 구원 받기 전이랑 구원 이후에, 그러니까 구원을 받기 위해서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할 때는 내가 날마다 누구에게 거짓말을 하고 누구에게 뭐 사기를 치고 그것도 당연히 다 회개해야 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왔었던 것, 그것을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 살아왔고 내 힘대로 내 멋대로 살아온 것, 이것이 죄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죄인인 우리는 죽어야만 합니다. 그 삯을 치러야 되는 것이에요. 죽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제 그냥 끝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해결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이제 해결 방법인데 히브리서에 나오는 내용인데 율법에 따르면 거의 모든 것이 피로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피를 흘림이 없이는 죄를 사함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즉 피를 흘려야만, 죽어야만 죄의 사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서 보면 여러 가지 동물 제사법을 하나님께서 제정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성막을 통해서 또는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즉 성막 성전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 진지 내, 그 땅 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하고 같이 사시는 것입니다. 그런 거룩한 하나님과 같이 살기 위해서 인간이 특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어떤 자기 죄 문제를 해결하고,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러니까 거룩하게 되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물제사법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그 동물 제사를 이제 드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동물에 이제 그 손을 얹으면서 이제 동물을 잡을 때 그 동물이 피를 흘리는 걸 보면서, 아, 원래는 내가 내 죄 때문에 이렇게 피를 흘리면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이 동물이 대신 죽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죄를 씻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죄의 해결 방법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걸 얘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즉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고 죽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결국 내가 죽어야 되는데, 구약에서 내 대신 동물이 죽고서 내 죄가 사함받았듯이 신약에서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죽으심으로 내 대신, 그러면서 내가 결국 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해결하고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을 해야 된다. 교제를 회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그에 따른 이제 지금 말씀드린 설명이 왜 복음이 되는지, 우리가 좋은 뉴스가 되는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그 방법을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따르는 것만이 결국 구원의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그 두 가지 면을 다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왜 죄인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없이 산 사람, 하나님 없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던 것. 그 죄로부터 돌아서는 거고, 그 다음에 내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내가 그걸 믿음으로써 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두 가지, 죄의 문제 해결, 그 다음에 믿음으로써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대교회에서는 사실은 그 오른쪽 복음을 믿기만 하면은, 그리고 뭐 죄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그러니까 죄 문제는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오른쪽만을 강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실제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죄 문제를 인식하고 그거를 해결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열정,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의 과정에서 복음이 있어야 가야 되겠죠. 이것이 지금 순서적으로는 왼쪽 죄로부터 돌아서 오른쪽 믿는 이렇게 설명했지만은 사실은 그 어느 우선순위라는 건 없습니다. 그 두 가지가 동시에 마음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죄가 죄인이라는 것을 하면 구원을 받아야 되겠다는 것 때문에 믿는 마음이 생길 것이고, 믿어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면은 왜 믿어야 되는가라고 생각해보면 죄로부터 돌아서야 되는 것입니다. 참 여태까지 내 그 죄에 대한 얘기 아니면 구원을 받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것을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그 구원을 받는 것의 가장 유명한 구절이 될 텐데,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믿음을 아니 그 구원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믿음을 가졌을 때는 그것이 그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서 거저받고 믿겠다. 아까쯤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믿겠다라는 마음 자체가 없으면은 하나님께서 억지로 주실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적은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관계를 원하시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와 믿음으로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 다른 종교랑 기독교랑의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교 같으면 어떤 그 종교에서 얘기하는 어떤 구원이라든가 뭐 그런 걸 할 때는 그 종교가 요구하는 것들을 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했을 때 결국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선을 쌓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기독교에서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내가 죄인이고 복음을 믿음으로써, 즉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나쁜 짓을 하던 사람도 죽음 앞에 바로 있던 사람도 만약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행위 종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다른 종교에서는 제가 뭐 다른 종교를 잘 모르기 때문에 잘은 모르지만은 그 종교에서는 아마 바로 죽기 전에 내가 예를 들자면 그 종교에서 얘기하는 <clears throat> 어떤 그런 것을 믿는다, 그 신을 믿는다라고 하더라도 구원을 받는다, 천국을 간다라고 얘기는 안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여기 나타난 것처럼 우리가 그 착한 행위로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자기가 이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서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해주신다 라는 것을 믿었을 때 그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선행도 아니고 착한 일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어떤 방법이 아닌 오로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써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있고 믿음에 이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